제이 회 신안 애기동백꽃 축제를 빛내주시기 위해 이곳까지 찾아주신 많은 국민과 관광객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아름다운 섬과 바다가 있는 신안, 사계절의 아름다운 산과 십칠천 헥타르의 바다 정원이 펼쳐지는 이곳 신안 앞에 천사섬 분재공원에서 신안군민과 관광객 그리고 많은 내외 귀빈을 모시고 자연과 문화예술이 함께하는 오십만 송의 애기동백꽃의 대향연 제이 회 신안 애기동백꽃 축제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계속 끝으로 가보게.
자, 신앙송가 전향민 씨를 모시고 신앙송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애기 동백꽃 박선호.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서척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어느 시인이 말했듯 백만 송이 천만 송이의 꽃을 피우기 위해 폭풍 한 설은 밤새 몰아쳤나 보다. 천상의 소리를 위해 죽음을 택한 가시나무새처럼 그대 심장에 칼끝으로 꽂힌 빗방울 같은 단 하나의 주목받은 꽃이고 싶어.
슬픔을 짓이기고 고통을 짓이기고 몽환에 빠져 천국과 지옥을 넘나들며 오로지 단 하나의 주목받은 꽃이고 싶어. 동짓달 긴긴 밤 허리를 베어 이불을 펴는 황진이처럼 사랑의 완성을 위해 꽃을 피워야 하는 꽃이란 이름으로, 애기 동백이란 이름으로 불러줘야 한다. 그래서 여자의 혈흔 같은 첨정으로 피어야 한다. 뭉클하게 쏟아내야 한다. 얼음을 뚫고 저 쏟아져 나오는 여자의 혈흔들을 보아라. 송공산은 온통 생리 중이다.
자, 김혜영님의 눈이 내리네 곡에 맞춰서 색소폰 연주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혜영님은 청계푸른 초장교회 목사님으로 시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바로 성악인데요. 강민아님의 성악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추위와 주림에 시달리어 한겨울에 움치고 떨며 살아온 사람들 서러운 얘기, 서러운 얘기, 아, 까맣게 잊고 꽃향에 꽃향에 취하여 아늑한 이 꽃구름 속에 쓰러지게 하여라. 꽃향에 꽃향에 취하여 아늑한 이 꽃구름 속에 쓰러지게 하여라. 나비처럼
다른 분위기를 좀 만들어 볼까요? 자, 시인이자 시낭송가인 김재영님의 시낭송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낭송의 제목은 님의 침묵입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님의 침묵. 한, 한영원.
님은 갔습니다. 아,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갔습니다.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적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 황금의 꽃같이 굳고 빛나던 옛 맹세는 한숨의 미풍에 날아갔습니다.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은 나의 운명의 지침을 벌려놓고 뒷걸음쳐서 사라졌습니다. 나는 향기로운 님의 목소리에 귀먹고 꽃다운 님의 얼굴에 눈멀었습니다. 사랑도 사람의 일이라 만날 때 떠날 것을 염려하고 경계하지 아니한 것은 아니지만 이별은 뜻밖의 일이 되고 놀란 가슴은 새로운 슬픔에 터집니다. 그러나 눈물을 쓸데없는 이별의 원천을 만들고 마는 것은 스스로 사랑을 깨치는 것인 줄 아는 까닭에 걷잡을 수 없는 슬픔의 힘을 옮겨서 새 희망의 정수박이에 틀어부었습니다. 우리는 만날 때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과 같이 만날 때 다시 떠날 것을 믿습니다. 아, 님은 갔지만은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제 곡조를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 노래는 침묵을 휩싸고 돕니다.
가수 오진 씨를 소개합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우리는 이 땅에 우리는 태어나고 아름다운 이곳에 자랑스러운 이곳에 살리라. 찬란하게 빛나는 붉은 태양이 비추고 하얀 물결 넘치는 저 바다와 함께 그 얼마나 좋은가. 우리 사는 이곳에 사랑하는 그대와 노래하리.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해
사랑해 나이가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나오잖아요. 느낌도 안 나요.
느낌도 안 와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그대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어느 날 우연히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내 얼굴을
내 얼굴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